제가 어때 춤 배우니까 좋았어요 했는데 이 친구는 사실 제가 그게 무슨 멘트 하는지 모르잖아요.
어떻게?
그러니까 희선 씨도 머리가 잘 돌아간 거죠. 올라오더니 네, 제가 지금 박진영 씨한테 춤 배우고 왔는데요. 그러면서 그녀는 예뻤다 춤을 막 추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정말 자연스럽게 넘어갔어요. 네.
방송 사고가 될 게 오히려 대박이 된 거네요.
될 뻔했는데.
호흡이 굉장히 잘 맞으셨네요, 그러면.
근데 그렇게 지내다가 이제 M본부의 그 세상 끝까지라는 드라마가 있었어요.
진짜 좋아했는데.
서희가 제일 힘들 때 서희 곁에 있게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어느 날부턴가 이거 사실은 뭐 다 지난 일이니까 우리 김희선 씨 혹시 방송 보시면 오해하지 마시고요.
옛날 이야기니까.
네.
예.
그리고 그때 둘 다 어릴 때 제가 25, 김희선 씨 막 20살, 21살 때니까 어릴 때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특히나 이 드라마가 그냥 매회 울어야 돼요. 굉장히 슬프기 때문에 이 배우끼리 사이가 안 좋으면 연기하기가 너무 힘든 드라마였는데 어느 날 중간까지 잘 가다가 어느 날부턴가 김희선 씨가 약간 이제 뭐 스케줄 때문에 막 너무 바쁘고 힘들다 보니까 촬영장에 와서 이제 조금 자기 스타일대로 막 이렇게 막 한 거예요.
본의 아니게.
네, 본의 아니게. 근데 이제 제가 이제 또 선배고 오빠니까 뭐 이렇게 그냥 저는 좋게 좋게 이제 처음엔 얘기를 했죠. 근데 이제 그 선이 어느 순간 조금 이제 넘어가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예를 들면 어디 갔었니 하면서 이제 눈을 그렁그렁 하면서 이제 저는 막 이 감정을 잡아야 되는 씬인데 그때부터 약간 저랑 이제 좀 틀어진 거예요. 이제 오버 바스트라 그래가지고 이제 어깨, 김희선 씨 어깨를 걸고 제 바스트를 찍어요.
그렇죠.
그럼 어깨가 걸리잖아요. 근데 시선을 이제 이렇게 보면 눈을 봐야 되는데 이제 내리고 있는 거죠. 근데 그거는 이제 시작에 불과했고요.
시작에 불과하대.
네. 근데 거기서 이제 감정이 좋으니까 감독님이 야, 클로즈업! 이래버린 거예요. 그러면 저만 잡잖아요.
더 섬세하게.
근데 어깨도 안 걸려요. 그렇게 됐더니 이제 팔짱을 이렇게 끼고 딴 데 이렇게 이렇게 돌려서 그냥 아예 이러고 있는 거예요.
아예.
저 화가 났죠.
아니 그러면 김희선 씨 바스트 찍을 때는 그러면 유시은 씨는 어떻게 하셨어요?
처음에는 저는 제 할 도리를 다 했어요.
처음에는.
네, 처음에는 할 도리 다 했는데 나중에는 아무리 동생이지만 얄미운 거예요.
그러다가
근데 어떻게 하셨냐고요?
그래서 걔 중에 한 몇 번은 시선은 보지만 컷 하면 바로 그냥 시선을 돌린다든가 뭐 이런 정도는 저도 했죠. 그때는 어릴 때니까.
어릴 때니까.
그 보이지 않는 남자하고 여자 배우 사이에도요, 그 미묘한 그게 있어요, 신경전이. 근데 결정적으로 제가 엔딩이 나왔네요. 제 얼굴에서 엔딩이 나온 거예요, 드라마에. 그 엔딩 씬이 나왔다. 항상 김희선 씨 엔딩이었는데 제 엔딩이 나온 거예요. 그것도 클로즈업이. 이 배우들한테는 클로즈업 엔딩은 정말 그냥 끝인 거예요.
그래서 제 딴에는 <laughs> 근데다가 제가 엄청나게 결혼식장에서 다 뿌리치고 몇 시간을 뛰어가지고 제 방에 왔더니 서희가 이렇게 와서 누워있는. 그러면 제가 막 엉엉 울면서 눈물을 막 흘리면서 서희야 왜 그러냐, 다시는 내 곁을 떠나지 마라 하면서 막 우는 씬이에요.
네.
근데 이게 갑갑한 거죠. 저도 감정을 서로 잡아야 되는데 혼자 해야 되니까 계속 그러고 한 달은 했으니까요.
음.
근데다가 네, 여기 누워있는데 클로즈업이니까 김희선 씨 안 걸리잖아요. 근데 그날따라 누워서 저를 처음에 좀 봐주더라고요.
예.
그래서 웬일이지? 이거 오늘 나 엔딩이라고 그래도 좀 봐주나? 누워있는 걸 약간 일으켜서 이렇게 어깨를 잡고 있는 상태예요.
예.
근데 처음에 그러고 있다가 클로즈업이 들어가니까 눕더라고요. 대사는 쳐주더라고요. 근데 <laughs>
세상은 쳐줘.
감사하게도.
마지막에 서희야 뭐 사랑해 뭐 이런 건데 저를 안 보고 누워가지고 옆에 이렇게 그냥 세트에 누워있는데 이제 마침 그때 옆에 소품이 잡지책이 하나가 있었어요.
설마.
저 연기 막 애절하게 막 엔딩씬을 찍고 있는데 김희선 씨가 이제 저를 한번 이렇게 딱 쳐다봐 주더라고요.
눈물 흘리면.
맞춰줄래나? 이랬더니 다시 시선 내리더니 그 잡지를 보는 거예요.
어어어.
그 잡지를 보는 거예요.
어릴 때니까.